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요즘 컴퓨터 포털 사이트에 그렇게 엄청난 사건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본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보면 이런 제목이에요. 차를 끌었다는데 참 이상한 세상이네요. 이런 글입니다. 이렇게 내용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차를 사가지고 차가 두 대, 세 대 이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를 하나를 안 쓰니까 이거를 월 결제를 해놓고 주차장에 이제 보관 중이었는데 초등학교 한 4학년 정도 되는 애가 친구들하고 막 나무 짝대기를 가지고 놀다가 그 차를 이제 끌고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관리하는 할아버지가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아이고, 이게 아이가 놀다가 이거 나무 가지고 차를 이렇게 끌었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애가 그랬으니까 그냥 애 그냥 훈계하고 그냥 그렇게 보내세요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지었어요. 근데 이제 1시간 지난 뒤에 이제 할아버지가 다시 전화가 온 거예요.
와서 좀 도와달라고. 그 무슨 얘기냐고 이렇게 이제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애가 이제 집에 가서 그 주차장 할아버지한테 혼났다고 이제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가 막 화가 나가지고 막 쫓아와가지고 막 그 주차장 할아버지를 막 두고 막 욕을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와달라고 이제 할아버지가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가서 이제 자초지종을 얘기했죠. 이렇게 애가 다른 사람 재산에 피해를 줬으니까 잘못된 거는 가르쳐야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이제 막 엄마가 화가 더 나가지고 차에 난 기스는 수리하면 될 거 아니냐? 왜 남의 귀한 자식을 가르치려 드냐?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제 싸움이 커진 거죠. 그래서 이분이 막 깍듯하게 한 두세 번 정도 사과를 했대요. 아이 기를 죽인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하다고. 그래도 이제 이분이 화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사과하고 난 뒤에, 이제 대신 이제 끓긴 차는 이제 제가 수리점에 맡겨서 청구하겠다 하고 이제 집으로 온 거죠. 그런데 이제 그분의 차가 2억 5천이 넘는 슈퍼카였어요. 문제는 이제 차 끓기면, 차는 끓기면 그걸 닦아내지 않고 통째로 갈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슈퍼카니까 이게 문제가 크게 되는 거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아이 아빠한테서 막 급하게 전화가 온 거예요. 우리 와이프가 산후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그랬던 거다. 그러니까 좀 봐달라. 집에서 돈 버는 사람 나 한 사람밖에 없는데 좀 제발 좀 봐달라 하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처음에 사건은 어른과 아이의 문제니까 쉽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문제가 어른과 어른의 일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경찰에 이제 사건을 접수했다. 이제 이런 이제 내용이 나오고 사람들이 막 댓글에 막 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씁쓸한 사건이기도 하고 참 어리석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생각도 들고, 그죠? 이 목돈까지 날리게 됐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런 일이 뭐 사실 요즘 흔한 사건 중에 하나예요, 그죠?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선생님 생활 하기 싫어하잖아요. 애한테 훈계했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부모가 막 득달같이 달려와가지고 막 선생님 막 이렇게 하고 고소까지 하고 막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죠? 나만, 내 새끼만 귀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과연 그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나만 생각하고 나뿐인 사람. 이게 우리말로 뭡니까? 나뿐인 아이. 뭡니까? 나쁜 아이 되는 거죠. 나쁜 사람 되는 겁니다. 그죠? 우리말은 이제 그런 사람을 나쁜 사람이라 그러는데, 그런 점에서 나쁜 사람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저는 그것을 신앙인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신앙인. 아니 뭐 신부님이니까 그런 얘기 하겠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인은 이 하느님 안에서의 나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내 속에 내가 있는 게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의 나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가 가진 소유물도 그가 가진 소유도 사실 하느님 안에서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느님을 위하거나 이웃을 위해서는 기꺼이 사랑의 나눔이 가능한 사람들, 이런 사람이 신앙인들입니다. 우비까리타스 그러잖아요. 그죠? 하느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는 결국 그걸 돌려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이들은 건강마저도 사실은 하느님 안에서의 건강입니다. 예전에 정동 이렇게 교육회관에서 이렇게 들었던 얘기인데, 거기 한 아저씨가 막 찾아왔어요. 근데 이제 잘은 모르겠지만 신장 기증을 하셔야 되는 분인데 이 기증 받을 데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교육회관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딴 데서 기증 받을 수 없는데 여기 보안이 사람들 많이 모인 데 같은데 어떻게든 홍보를 해서 나한테 신장 기증할 사람 제발 좀 구해달라고 막 안 됩니다 해도 막 계속 해달라고 <laughs> 실랑이를 벌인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절박한 마음으로 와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하느님 안에서의 건강을 사는 사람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느님 안에서의 신앙을 사는 사람은 이때 시메온의 기도를 바쳐야 됩니다. 주님, 이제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네요. 이게 시메온의 기도 앞부분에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 그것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느님 안에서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 말씀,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이 말씀이 더 새롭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고, 그죠? 예수님 안에 또 우리가 있고, 그죠? 마치 옛날 유명 드라마에 나오는, 그죠? 내 안에 너 있다 하는, 그죠? 우리는 그런 관계라는 거죠. 우리는 하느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하느님 안에 우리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하느님 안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의 삶을 우리가 충실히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